샬롬. 고등부 제자훈련 육 강, 이제 사사시대로 왔습니다. 벌써 팔 강 중 육 강이에요. 육 강은 사사시대 왕이 없는 백성입니다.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여 살았던 초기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가나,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을까요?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시대는 가나안 진입 이후에 왕이 없던 시대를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왕을 세우지 않으시고 사사들을 통해서 친히 다스리셨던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왕은 어떤 면에 있어서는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돼요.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가지 못해서 타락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사사시대는 실패의 시대를 그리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저버리고 어떻게 이방 나라와 같이 변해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그렇게 강조하며 다짐했던 명령이 무용지물이 되어가며 인간의 악한 생각으로 치닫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인간을 왕으로 섬기고자 하는 인간의 악함이 드러나는 시대, 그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예요. 사사시대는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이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두시지 않으시고 사사들을 택하여 사용하셨어요. 사사란 한번 볼게요. 사사는 히브리어로 샤파트인데 판결을 선고하다, 다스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한 후부터 사무엘에 의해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까지 이스라엘의 군사, 정치, 사법의 지도자가 바로 사사였습니다. 사사들은 부족의 지도자들로서 위기와 혼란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종용하고 분열된 백성을 하나로 묶어주며 적들에 대항하여 싸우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세우심을 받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사사시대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시대를 의미했던 겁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처럼 왕을 두지 않고 하나님이 그때마다 필요한 구원자인 사사를 세워서 통치하는 신정 정치시대였던 겁니다. 이것은 이방 나라와 다른 정치 구조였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의 왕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심을 보이게 했고 세상 사람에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임을 알리려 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사사제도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최선의 선택이었어요.
우리 사사의 역할에 대해서 사십오 페이지 한번 볼게요. 사사들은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을 했어요. 평상시에는 재판을 하며 전쟁 시에는 전쟁을 지휘하는 왕의 역할, 백성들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였고 하나님의 음성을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선지자의 역할을 모두 감당했던 것이 사사였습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왕정시대가 오기까지 사사들은 종교적, 군사적 지도자들이었어요. 이어서 사사시대 배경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시대적으로는 사사시대가 여호와의 죽음으로부터 왕정국가가 생기기까지 약 이백 년 정도의 길지 않은 기간이었어요. 경제적으로는 유목생활에서 농경생활로 생활 양식이 변해가던 시대였고, 종교적으로는 가나안의 농경신들에게 빠져가는 혼탁한 시대였어요. 정치적으로는 하나님을 왕으로 선포하는 신정 정치 시대였고, 성경에서의 위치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라는 아브라함의 명령이 실현될 기간이었습니다. 이제 교재 사십육 페이지 사사시대 죄의 악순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사시대는 크게 죄, 징계, 회개, 구원 이 네 개 사이클로 반복하여서 진행되는 역사라고 기억하면 됩니다. 죄가 악순환되었던 원인은 첫 번째로 이방의 우상 제단을 헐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숭배했던 것에 있었어요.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점은 크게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나안 사람들을 모두 다 쫓아내지 못했던 거예요. 남겨진 가나안 사람들이 올무가 되어서 결국은 이스라엘을 죄짓게 인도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결과였죠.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경솔하게 여김으로 인해 결국 그것이 이스라엘을 어렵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의 두 번째 문제, 우상 숭배의 문제가 생겨납니다. 가나안의 신인 바알을 섬겨요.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의 풍요의 신인 바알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것이었죠. 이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이었어요. 또한 이방인과 언약을, 언약을 세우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고 결정적으로 새로운 세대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거예요. 누군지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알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죄가 악순환되었던 원인이었던 거예요. 교재 죄의 악순환 그 표를 보시면 사십육 페이지에 이스라엘의 타락이 나오죠. 애굽에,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 이방의 신을 섬겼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노략하는 자와 사방의 모든 대적의 손에 붙여 노략당하고 대적을 당할 수 없게 하셨어요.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재앙을 내리심으로 이스라엘이 심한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자 그때 이스라엘이 이제 비로소 회개를 하죠. 대적의 압박과 괴로움을 받아 슬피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그 소리를 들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세요. 이스라엘을 사사로 세우시고 사사들이 사는 동안에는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런데 또다시 이스라엘이 타락, 타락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지만 사사가 죽고 난 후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히려 이전보다 더욱 악을 행하여 우상숭배와 같은 각종 패악한 행위를 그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타락, 진노, 회개, 구원, 다시 시작하는 타락. 이 역사가 반복되는 게 사사시대 역사입니다. 이스라엘의 죄, 하나님의 징계, 회개, 그리고 다시 구원, 그리고 다시 짓는 죄, 반복되는 역사. 이것이 사사기의 역사인 거예요. 이 다음 내용부터는 책에 나오지 않는 내용을 위주로 강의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교재 만들고 나서 강의 구성을 이렇게 다시 하다 보니까 이 교재 내용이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예 조금 다르게 내용을 첨가해서 강의를 진행해, 진행할게요. 교재 사십칠, 사십칠 페이지부터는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자, 사사기 삼 장에서 이십일 장에는 열두 명의 사다, 사사들이 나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낸 사사들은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엠, 엠론, 압돈, 삼손 등입니다. 옷니엘은 갈렙의 동생이에요. 첫 번째 사사로 흠이 없는 가장 훌륭한 사사의 모델이었습니다. 그가 있는 동안에는 전쟁이 없고 평화로웠죠. 두 번째 사사는 에훗으로 모압왕을 죽이는 사람입니다. 그는 모압 사람 일만 명을 죽이고 항복을 받아내요. 자, 세 번째 사사는 드보라입니다. 여자 사사로 동역자 바락을 통하여 가나안의 야빈을 물리칩니다. 드보라는 온 나라에 있는 우상을 없애고 사십 년간 평화시대를 열었어요. 네 번째 사사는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은 우상 신당을 파괴합니다. 기드온은 양털 표적을 통해 하나님의 승리를 확인하고 삼백 명을 데리고 가서 십삼만 오천 명을 이깁니다. 그러나 나중에 제사장이 달고 다니는 에봇과 금귀고리를 받아들여 백성들로 죄를 범하게 하는데 기여를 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사사로는 입다입니다. 입다는 잘못된 소원을 해서 자기 딸을 바치는 불행을 겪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사사로 블레셋과 대항한 삼손을 들 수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되었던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이죠. 이 삼손은 사사기의 가장 긴 내용, 가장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힘이 좋아서 혼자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블레셋의 기생 들릴라에게 유혹을 당해 두 눈이 뽑히고 감옥에 갇혀 노동하는 신세가 되죠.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하여서 다시 마지막 힘을 얻어 다곤 신전과 함께 블레셋 사람들을 무너뜨립니다. 삼손이 죽일 때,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의 숫자보다 더 많았다고 한 번에 다 죽인 겁니다.
마지막에 삼손은 영광의 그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됩니다. 삼손의 일대기를 길게 그린 것은 이스라엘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사사마저도 타락함으로 이스라엘이 점차 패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 계속됨에도 이스라엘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길로 들어서요. 사사들이 반복해서 세워짐에도 점점 더 강팍해지는 이스라엘의 어두운 상황이 점점 사사시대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백 년간 이스라엘의 타락을 보고서도 멸망시키지 않고 사사들을 계속 보내셔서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비를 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점점 타락의 속도가 더해지면서 하나님을 급기야 떠나버리게 됩니다. 이들이 어느 정도 타락해 가는지를 볼 수 있는지 세 가지 사건이 있어요. 첫 번째, 신앙적 타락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 나오는데 단지파 미가가 돈으로 개인 신당을 만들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사장을 고용을 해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 편리에 의해서 신당과 제사장을 만들어 편리하게 종교 생활을 한 것입니다. 종교가 사유화되면서 신앙의 부패가 시작이 돼요. 여기에 레위지파의 제사장들이 그 단지파에 동참을 하면서 종교적 타락과 부패가 더해집니다. 종교가 물질과 연결되면 그 순간 부패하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도덕적 타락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기브아에서 베냐민 지파의 레위인 첩 농락 사건이 일어납니다. 분노한 레위인 첩을 열두 조각을 내어서 열두 지파에 보내게 돼요. 지도자의 도덕적 부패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타락하면 나라의 미래는 암울하게 돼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이와 같은 것이죠. 레위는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못하고 첩을 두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당시 지도자들이 어느 정도로 타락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세 번째, 정치적 타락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스라엘 지파 간의 전쟁이 일어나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되었어요. 열두 지파끼리 전쟁을 합니다. 베냐민 지파가 사라지게, 사라질 위기가 되었어요. 남자들이 죽으면서 베냐민 지파가 대가, 대가 끊기게 되는 위기를 맞이합니다. 겨우 실로의 여자를 주어 결혼하게 하면서 베냐민 지파의 명맥이 이어지는데 열두 지파의 한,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지면 하나님의 약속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미래, 미래가 결정되는 중대한 위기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 이스라엘의 왕이 없음으로 생겨난 일이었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될 이스라엘이 각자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인간의 악함이, 악함이 만들어낸 결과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는 것을 거부하고 자기 스스로가 왕이 되려는 인간의 악함 때문에 이런 죄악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일어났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사사시대 이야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를 꿈꾸었는데 이스라엘은 그 마음을 읽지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여서 이방 나라와 같은 모습으로 변질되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즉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실패한 역사 이야기인 겁니다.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사사기 전체의 교훈을 정리해보면서 우리 정리해봅시다 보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봅시다. 사십구 페이지에 일 번 백성들의 범죄는 반복적이다. 이 번 범죄는 징벌을 가져왔다. 삼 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주셨다. 사 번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들은 그들의 능력이 탁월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만 선택하여 사용하셨던 것이다. 오 번 사사기에는 죄 징계, 회개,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께서 통치하신 방법들이 잘 나타나 있다. 가로 이렇게 제가 채워서 읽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정리해서 보시면 돼요. 오늘 육 강 사사시대 여기까지입니다. 좀 짧았죠? 사사시대는 반복적으로 죄악된 역사라는 것, 죄악을 계속해서 짓는 반복된 역사라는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것에 또 회개하기도 하고 또 돌아오지만 다시 죄를 짓고 백성들이 죄 짓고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회개했는, 백성들이 회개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구원했는데 다시 타락해서 죄 짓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예, 여러 영웅들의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것은 반복된 타락상 속에 하나님께서 이 사사들을 사용해서 이끌어 가셨던 그 내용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사사시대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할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스스로가 왕이 되려고 하면서 벌어졌던 죄악된 이야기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육 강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두 번 강의 남았습니다. 칠 강, 팔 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